반갑습니다. 방아친입니다. 크리스마스 리버스라고 크리스마스 이벤트가 나왔습니다. 12월 17일 내일부터 12월 29일까지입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한데요. 게임 30분 접속하면 망령이라는 템을 4개를 주고요. 이제 내일부터 게임 접속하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산타 양말 아이콘이 있을 겁니다. 요걸 누르면 이제 이 망령을 사용해서 채운 소환 게이지 가지고 거대봇을 잡아서 보상을 얻는 겁니다. 망령 1개당 소환 게이지 1개이기 때문에 하루에 소환 게이지 4까지 채울 수 있겠죠. 요건 이제 테스트 서버에서 이제 이벤트가 먼저 스포가 됐었어 가지고 거기서 보면은 이제 오른쪽에 빨간 양말을 누르면 이렇게 이벤트 칸이 뜹니다. 그럼 게임 내에서 이제 전투 입장 누르면 죽음의 산타랑 밤의 크람푸스. 근데 하루에 얻는 게 4개니까 하루에 산타 2마리 잡든지 크람푸스 1마리 잡든지 이런 식으로 진행하라는 것 같습니다. 게이지는 이렇게 차는 모습이고요. 상세 설명도 적혀 있긴 한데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요새는 이렇게 거니버스 사이트를 통해서 이제 얘네 스펙 같은 것도 볼 수 있고요. 비슷한 몬스터가 누가 있냐, 기존에 있는 거대 보스, 황제 거북 이런 거 1단에서 나오죠. 거북 1단 요런 거나 아니면 잠식기, 아니면 기존에 소금 잡는 분들, 소금이라 그러죠. 광려산 정상에 있는 구지모 시리즈 뭐 요런 정도 잡는 분들이면 그냥 무난하게 잡을 수 있다. 그래서 그렇게 어렵진 않다. 가끔 이제 뭐 짜포선으로 잡을 수 있냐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계속 때리다 보면 잡긴 잡습니다. 그냥 마나가 좀 딸릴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고서 잡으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 산타하고 크람푸스인데 이게 이제 주는 템 품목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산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에 2번씩 잡는 대신에 이제 재료 같은 거, 특히나 이제 메인 보상 같은 경우에는 반지를 얘기를 할 텐데 반지가 이제 거불 반지다. 크람푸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 하는 대신에 거래 가능한 이런 재료들이 나오죠. 그래서 엔간한 기존 분들은 그냥 크람푸스 한 번 잡고 치바니 같은 게 맛있겠네요. 먹기를 기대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천왕 피스 같은 것도 이렇게 장료신만 해놨죠. 장료신, 장료신 이렇게 갑투를 빼놓은 귀여운 모습입니다. 예. 갑투 같은 것도 좀 넣어주면 좋았을 건데 약간 아쉽네요. 그리고 이제 게이지 누적 사용 보상인데요. 요거는 이제 하급 갑옷 조각은 거래 불가 장비 보부상 컨텐츠 이용하시는 분들 하시면 되겠고요. 고깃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초보자 보상에서 주는 기린 육성할 때 쓰시는 분들 쓰면 되겠고요. 그 외에는 이제 당연하게 흑련 같은 거 받는 게 제일 낫긴 하겠죠. 육성할 때는 흑련이 가격 부담이 좀 되고 이러는데 이런 걸 또 활용해서 음양사나 염력사한테 흑련 강주박, 강허영 버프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누적 사용 46에서는 이제 거불 신수석상을 주는데요. 이제 뭐 백호 주작, 뭐 청룡 이런 거 중에서 고민해서 받으시면 되겠죠. 거불 신수석상은 신수 기린을 만들 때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용도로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벤트 기간이 13일이에요. 그러면 누적 사용 20은 5일이고 46은 이제 11일 반인데 12일로 봐야죠. 그러면 이제 이벤트 풀참 기준으로 요 석상까지 받으시려면 이제 여유는 하루밖에 없다. 거의 풀참에 가깝게 하셔야 됩니다. 실수 없이. 그리고 매일 들어가서 망령 소환해서 거부 잡으셔야겠죠. 이벤트 여유는 하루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몬스터 퇴치 작전이라고 있는데 요거는 그냥 보면은 이해가 좀 어렵긴 한데, 자 보세요. 매일 크리스마스 몬스터 처치에 잃어버린 선물 보따리 5개를 획득한다고 돼 있고요. 두 번째, 다음날 11시에 미션이 완료되면 그 보상을 여기 홈페이지 아이템 받기 눌러서 받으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1, 2, 3, 4 이렇게 해서 이벤트가 13일이라 그랬죠. 12일차까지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 이게 근데 글로 보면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안 됩니다. 자 보세요. 제가 이미지를 해왔어요. 자, 이게 보시면 이제 크리스마스 NPC가 지금 한양 위에 이미 있고요. 이제 크리스마스 동안에 필드에 몬스터들이 나와요. 그럼 걔네들 잡으면 잃어버린 선물 보따리라는 게 나오고요. NPC를 통해서 산타의 양말로 교환하는 겁니다. 그럼 산타의 양말에서 뭐가 나오냐? 이렇게 뭐 반지라든지 석상이라든지 이런 건 거래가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도핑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와서 그거 타먹으라는 얘기고요. 잃어버린 선물 보따리 자체는 5개씩 먹어야 되잖아요. 이벤트 때문에. 근데 걔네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애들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함흥, 아오모리, 아사히가와, 차오양, 월기봉, 평양, 경주, 부산 뭐 이런데 나오는 애들 해서 보따리를 5개 먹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매일. 그러면 보상 어떤 거 먹는다? 매일 그 다음 날에 11시에 들어오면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 1차 보상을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까 나온 필드 위치를 확인해서 이거 하실 분들은 그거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2일차에 상급 다정다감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다정다감은 정령의 친밀도를 더 올려주는 도핑템인데요. 상급이니까 좀 더 많이 채워주겠죠. 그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되는데, 솔직히 이거는 지금 필드 몬스터들은 진짜로 필드 몬스터를 그냥 잡는 건 메리트가 없긴 하거든요. 요 이벤트 때문에 하실 분들은 이거 선물 보따리 5개만 먹으시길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까지는 참여 안 할 것 같습니다. 예, 보상이 그렇게 맛있진 않아서. 이벤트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성탄절이라서 캐시 할인 이벤트가 대기 중이고요. 아마 크리스마스 무렵쯤에 이 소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요번에 성탄절은 전투 패키지라는 도핑 세트, 전팩이라고 하죠. 그게 캐시 할인 들어가고요. 경배는 12월 25일 성탄절 당일 300% 하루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몬스터는 요거는 이제 공지사항 들어가면은 요걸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보상이 좋지가 않습니다. 이게 거상에 있는 필드 같은데 어디 지역에 보면 이제 산타 관련된 식으로 된 복장을 한 몬스터들이 나와요. 요거 해당 이벤트, 거부 소환하는 이벤트 쪽만 열심히 진행하셔도 문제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소식이 또 나오고 이제 캐시 할인 소식 같은 것도 나오고 할 텐데 그것도 영상에 또 새로 올려보도록 하고요. 이거 지금 고정 댓글이나 카페를 통해서도 제가 한 번 더 안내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좀 자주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워 되시기 바랍니다.